누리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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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리나래. 누나 보고 싶었죠? 나도 보고 싶었어. I miss you. 자, 이제부터 누나랑 또 오늘도 즐겁게 놀아봐야 되겠죠? 오늘 또 여전히 누나는 항상 즐거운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와요. <laughs> 우리 어머님들도 다 보고 싶지 않았나요? <laughs> 밭에서 키우는 우리 여러 가지 식물들이 어떻게 자라나는지 오늘 확인 좀 해봅시다. 저번에도 우리 창의성 동화와 함께 식물들이 좋아하는 공간, 또 식물들이 좋아하는 게 뭔지 한번 동화를 통해서 알아봤는데요. 거기에 대한 활동으로 이번에는 밭에서 키울 때는 어떻게 키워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감자, 무, 아, 내가 사랑하는 배추, 당근. 자, 우리 이렇게 맛있는 몸에 좋은 식물들이 이렇게 밭에 들어가 있네요. 이 식물들이 잘 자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밭이 딱딱하면 좋을까요? 아니, 아니. 영양분이 가득한 기름지고 깨끗한 땅이 필요하겠죠? 여러 벌레들이 다니면서 더 옥토를 되게 만들어요. 지렁이는 이렇게 땅을 아주 기름지게 만들어주는 벌레예요. 야채들과 식물들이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물도 필요해요. 왜냐? 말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땅이 삐쩍, 같이 삐쩍 말라요. 그래서 물이 필요해요. 또 햇빛이 필요해요. 햇빛을 공급 잘 받으면 우리 야채들이 힘을 얻어가지고 뿅뿅뿅. 그리고 온도도 적절하게 필요해요. 너무 춥기만 하면 안 일어나, 안 일어나. 그래서 온도도 적절하게 필요해요. 그리고 공기도 필요해요. 공기가 쑥쑥, 바람이 쑥쑥 해야 깨끗한 공기를 먹고 우리 친구들이 꾹꾹 좋은 공기를 마시고 좋은 햇빛을 받고 적절한 온도 속에서 물도 많이 마시면서 같이 자라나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밭에서 어떻게 키워지는지 알았나요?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또 바깥에 밭에 한번 이런 씨를 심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눈으로 자라나는 것도 구경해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직접 씨를 뿌리고 꽃을 피우는 걸 구경해보면 너무 좋겠죠? 그거는 어머님들이 같이 집에서 조성해주시면 최고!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여기에는 꽃이 성장하면서 지금 예쁜 꽃들이 폈는데요. 두 개를 심었더니 두 개가 뿅뿅! 어? 그러면 네 개를 심었더니 네 송이가 뿅뿅 뿅뿅! 그럼 이건 몇 송이인지 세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를 심었더니 여덟 송이 활짝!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맞았어. 두 개씩 늘어난 게 맞았네요. 그걸 보니까 여기에 홀수 짝수를 알려주고 있어요. 여기에는 수채트 영상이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채트 영상을 보시면서 홀수 짝수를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홀수와 짝수가 무슨 말이에요? 바로 홀수는요, 짝이 없어요. 1은 1, 짝이 없어요. 2는 둘, 짝이 있어요. 3은 두 명에 하나, 짝이 없어요. 이렇게 홀수라는 것은 혼자 있다. 짝수는 짝이 있다. 홀수와 짝수의 개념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이해됐나요? 자, 어머님들도 이걸 가지고 홀수와 짝수를 구분하는 게임을 한번 진행해보세요. 여기 보니까 함께 사는 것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자, 우리 동물들 보니까 집에서 기르는 동물들은 어떻게 우리랑 같이 있는지 또 어떻게 같이 있으면 될지 오늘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볼게요. 먹이를 먹을 때 만지면 될까요? 원래 밥 먹을 땐 아무도 안 건드리는 거예요. 먹는데 왜 자꾸 만지는 거예요? 먹을 때 만지기 없기. 그리고 잠자. 야야, 치아라 하지마. 잘 때 건들면 안 돼요. 네. 그리고 동물을 만졌어요. 동물을 만졌는데 아, 동물 만진 손으로 막 눈 비벼. 와, 귀엽다. 콧구멍 씻으셔. 그럼 돼요? 안 돼. 동물을 만진 다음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요. 어떻게 손 씻어요? 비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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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꼭꼭꼭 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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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득. 자, 그리고 동물이랑 어떤 친구는 같이 자더라. 같이 자면 절대 안 돼요. 동물은 동물이 자는 동안에 몸의 변화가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털이 날릴 수도 있고 병균이 이동할 수도 있으니까 절대 동물이랑 같이 자는 거는 없기. 배설물, 동물 손으로 만지면 이 지저분해요. 동물도 집도 깨끗하게 해줘야 돼요. 우리 친구들처럼 동물들도 손으로 만질 때에는 동물들이 어떤 기분인가 잘 살펴보면서 만져주고 또 동물 집도 깨끗하게 해줘요. 그래서 목욕이 가능한 동물은 깨끗하게 목욕도 시켜주고 그러면서 우리 친구들도 깨끗하게 목욕하고 그리고 또 같은 방에서 자지 않고 동물은 동물집에서 잘 수 있도록 배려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버리지 않도록 동물을 충분히 같이 아껴주고 같이 놀아주세요. 그리고 전염병 예방주사를 맞아서 우리 친구들이 같이 전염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누구를 위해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또 누구를 위해서? 동물들을 위해서. 잊으면 안 돼요. 짜잔! 자, 그리고요, 우리 친구들 달팽이 가방을 오늘 만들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은 우리 달팽이 가방을 통해서 달팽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또 달팽이 가방에 또 우리 친구들이 우리 식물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쓰레기도 담아주는 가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재료가 도착했습니다. 짜잔! 와, 되게 많네요. 여기 보니까 얘가 너무 귀여운 달팽이에요. 달팽이가 당근을 먹으면 똥이 무슨 색깔로 나오게?
맞아! 되게 신기하죠? 주황색 당근색으로 나오네. 신기하지? 토마토 먹으면 무슨 색깔 나오게? 그렇지! 빨간 똥이 나오네. 우리 친구들, 우리 이렇게 달팽이에 대해서 또 엄마랑 같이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요. 우리 한번 그럼 달팽이 가방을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두 가지 판이 있고요. 손잡이와 바닥이 있습니다. 이 선으로 연결을 해볼게요. 이 친구들 <clears throat> 여기서 좋아하는 끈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한번 꾸며볼게요. 완성! 이렇게 양면이 다 예쁜 모양으로 완성됐어요. 그럼 이 구멍에 맞춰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계속. 와, 이제 이렇게 앞에가 완성되니까 진짜 가방 모양인 것 같아요. 우와, 이렇게 예쁜 달팽이 인형이 완성됐네요. 우와. 여러 친구들과 함께 숲속에서도 놀러가고 또 달팽이 찾으러 여행도 떠나보세요. 너무 재밌는 달팽이 가방과 또 우리 친구들 즐겁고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도전해볼까요? 그래요. 그러면 다음 주에도 우리 누나는 여러분들에게 더 재밌는 교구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기다리세요. 빠밤! 누나랑 놀자!
I am not edu.